집에서 유튜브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여기서 봉독하는 동안에 드라마 성경이라는 걸로 유튜브에는 나갔을 겁니다. 우리 지금 여기 모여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이나 또 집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성경을 핸드폰을 통해서 여러분이 읽는 방법이 있어요. 드라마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여러 성우들을 이렇게 등장시켜서 그들이 성경이 이렇게 누가 말씀을 한 건가 이런 거에 따라서 성우들이 바꿔가면서 이렇게 낭독을 해주는 이런 프로그램인데요. 여러분도 집에서 좀 핸드폰을 좀 하실 수 있으면 그런 드라마 성경 같은 것들을 다운받아서 성경을 함께 읽으면 훨씬 입체적으로 읽으면서 굉장히 성경이 더 재미있어지고요. 유익하게 또 깨달아짐이 많아질 수 있어요. 그렇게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이제 18절, 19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한 번씩 좀 잘 살펴봅시다. 우선 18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번 죽으셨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먼저 17절을 보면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낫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으신 겁니까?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고난받으신 겁니까? 예, 예수님에게는요, 죄를 지은 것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에요. 이미 2장 22절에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고 입에는 거짓도 없으신 분인데 그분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셨는데, 그러면 그렇게 죄가 없으신 분이 왜 고난을 받으셨느냐? 저와 여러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게 고난 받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에서도 우리가 보았지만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속죄의 제물이 되셨어요. 속죄의 제물. 다른 때는 구약에서는 이 속죄제를 지낼 때마다 또 새로운 양을 가져와야 됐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죽는 이 제물이 한 번의 죄밖에는 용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또 죄를 짓게 되면 또 제물이 필요하고 또 제물이 필요하고, 그래서 죄 지을 때마다 새롭게 새롭게 제물을 가져다가 또 새로운 제사를 지내야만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는데, 예수님은 단 한 번만 자신의 몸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왜 그래요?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모든 죄를 한꺼번에 다 짊어지고 죽으셔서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한 번만 죽어도 우리의 모든 죄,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자격을 가지신 분이에요. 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은 죽을 수 없는 분이고 죽지 않아도 되는 분인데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죽어줬다는 얘기는요, 그 예수님이 어마어마한 생명의 가치가 있으신 분이 이렇게 단 한 번의 죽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는 거지요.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고난을 당했는데 그 고난이 아무 의미 없이 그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없이 죽은 게 아니고, 그렇게 죄가 없으신 분이 죽으셨지만 예수님의 이 고난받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엄청난 은혜와 축복과 유익을 가져다 주게 되었다는 거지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도 어떤 거룩한 목적, 거룩한 뜻을 위해서 죄가 없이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은 기쁨으로 받을 수 있는 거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런 고난을 우리가 경험할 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요. 죄가 있어서 그 죄 때문에 받는 것은 심판이고 징벌이고 무서운 벌을 받는 것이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말씀대로 사는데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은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너무나 감사하고 아름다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올 때 왜 고난이 왔나를 생각해 보면서 내가 죄 때문에 그랬다, 죄 때문에 고난이 왔다 그러면 이건 반드시 회개해야죠. 그래서 우리의 잘못된 것을 돌이켜야죠.
그러나 내가 죄를 지은 것이 없이 하나님께서 내게 뭔가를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뭔가를 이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어서 그 과정 속에서 내가 받는 고난이라면 이거는 반드시 고난이 있어도 해야 되는 거구나. 이런 고난은 내가 두렵다고 피할 것이 아니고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함으로 이 고난을 견뎌야 되는 거구나. 이런 마음으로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것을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받으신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축복이 주어지신 겁니까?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해서 죽어주심으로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다는 거지요. 그러면서 그 다음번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신 이 사건은 결국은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가기 위한 것이었다는 거지요. 여러분, 죄인은 결코 하나님 앞에 가 설 수가 없는 존재들이에요. 죄인이 하나님 앞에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음이에요, 죽음. 앞에 가기도 전에 이미 갈 수도 없고 가기 전에 죽음을 당해 마땅한 자들이에요. 그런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이 친히 저와 여러분을 데리고 하나님 앞으로 다 가서 하나님 앞에 세워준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되는 겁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흘리신 그 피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깨끗하게 씻겨가지고 하나님 앞에 세우기 때문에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자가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4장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러냐면 십자가를 지나서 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씻음 받은 다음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하나님의 성전에 지성소와 성소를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쳐놨던 휘장, 그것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서 활짝 열어놓으신 것이 바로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보좌 앞에까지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거거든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인도받아 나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랬어요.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만이 아니고 죽었다가 어떻게 했다고요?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가 얼마 만에 살아나셨어요? 사흘 만에 살아나셨죠? 그러면 자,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면서 그 시신을 십자가에 내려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장례를 치렀죠. 무덤에 갔다가 이제 시신을 안치했어요. 유대인들의 무덤은 바위에다가 굴을 파가지고 그 굴 속에 시신을 갖다 안치하고 그 굴 입구를 큰 돌을 갖다가 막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굴 속에 이제 예수님의 시신이 3일 동안 있었어요. 그럼 육체가 이제 예수님이 죽으실 때 그 육체 안에 있던 영혼이 떠나셨죠. 그래서 이제 육체는 죽은 육체가 되었단 말이죠. 영혼이 없는 육체. 영혼이 없는 육체는 뭐예요? 죽은 거예요. 시신이에요. 그 시신을 이제 무덤 속에 장례를 치렀고 그 몸에서 빠져나온 예수님의 영혼, 그 영혼이 보통의 경우, 저와 여러분의 경우라면 이제 하늘나라로 하나님 앞으로 이렇게 인도받아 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의 예수님의 몸에서 빠져나온 예수님의 영혼, 예수님의 영혼이 하늘로 올라간 게 아니고 19절 그가 또한 영으로, 그죠? 영으로 예수님의 몸에서 빠져나온, 예수님이 죽을 때 육신에서 빠져나온 예수님의 영이 어디로 갔다고요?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요 19절이 제가 지난 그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에서 가장 해석이 어려운 그런 귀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귀절이 무슨 의미인지를 그래도 저와 여러분이 해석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오늘 여러분이 집중적으로 잘 알아야 될 부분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 몸에서 빠져나온 예수님의 영이 어디를 갔다고요? 옥에 가셨다. 옥에 가셨다는 말, 그 옥이 어디인지를 우리가 좀 더 알아야 되겠죠. 자, 여러분이 베드로후서 2장 4절 말씀을 봅시다.
베드로 후서 2장 4절. 몇 장만 넘기시면 베드로 후서가 있고 2장 4절이 나오죠. 자, 다 같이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자, 범죄한 천사들이 여기 나오죠. 범죄한 천사들을 우리는 뭐라고 말해요? 마귀, 사탄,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천사들을 귀신이라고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마귀, 사탄, 이 천사들의 대장이에요. 루시퍼라고 하는 존재. 그리고 그 밑에 따르던 천사들까지 함께 자기 대장과 함께 타락을 해서 하나님을 대적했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제 죄를 짓게 되고 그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지 않고 어디에 던졌다고요? 지옥에 던졌다. 그러면 베드로 전서 3장 19절에 나오는 이 옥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지옥이고, 그 지옥에 누가 있어요? 예? 여기 지금 누가 거기 던져졌다고요? 범죄한 천사들. 다시 말하면 사탄 혹은 마귀라고 하는 존재, 그리고 그 밑에 따르던 쫄개들, 그걸 다 우리는 귀신이라고 말하거든요. 이런 놈들이 지옥에 던져져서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 그러면 이 옥, 전서에서 나오는 옥이라고 하는 것이나 후서에 나오는 이 지옥이라는 곳, 같은 장소라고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고요. 요게 헬라어로는 우리가 음부라는 말로 우리가 다른 말로도 번역을 해요. 음부. 성경에서 음부라고 하는 단어들이 나오는데 그것도 같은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이제 성경을 조금 더 뒤로 가서 유다서를 보십시오. 유다서. 요한 1, 2, 3서가 지나고 유다서가 나옵니다. 베드로 후서 다음에 요한 1서, 그 다음 2서, 3서 지나서 유다서가 나와요. 페이지 수로 하면 423쪽. 유다서 6절, 1장 6절.
시작. 또 자기 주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자, 여기도 같은 얘기가 나오는데요. 자기 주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요게 베드로 후서에서는 범죄한 천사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천사들의 위치가 있었어요. 자기 위치, 자기 자리, 자기 처소가 있었는데 자기들이 하나님이 되려고 했어. 하나님을 대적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죄를 짓게 됨으로 인해서 쫓아내시고 그들을 심판의 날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 그들을 결박해가지고 어둠 속에 던져버리셨다고 그랬는데 그 어둠이 아까 베드로 후서 2장 4절에는 지옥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말씀이 이제 다시 베드로전서 3장 19절로 돌아와서 옥이란 말로 표현이 되는데 같은 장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하나 더 생각할 것은 이 지옥에 마귀, 사탄, 귀신 이런 놈들이 들어갔다고 그랬는데 또 다른 존재들도 거기를 가요. 누가 거기를 갈까요? 예? 하나님을 안 믿고 죽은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꾸 죄만 짓고 하던 이런 인생들이 바로 그곳에 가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다시 3장 19절을 보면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옥에 가셨다는 얘기예요. 지옥에 가셔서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선포하셨다. 그럼 우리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지옥에 가셨다는 얘기를 여러분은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예? 예수님이 죄를 지어서 갔나요? 예수님이 죄를 지어서 거기 가서 벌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무서운 징벌을 받기 위해서 지옥에 가셨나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지옥에 가신 또 다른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뭐 하러 가셨다고요? 선포하러 가셨다. 선포하러. 여기서 가장 잘못 해석하는 것이 나오는데 지옥에 예수님이 가신 이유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가셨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저께 제가 그 부분을 설명드렸었죠. 잠깐. 예수님이 지옥에 가서 뭐하러 가셨느냐? 거기 있는 마귀하고 사탄, 그리고 거기에 있는 마귀를 따르던 귀신들, 그리고 거기에 이미 가 있는 불순종하고 죄를 지어서 죽은 영혼들, 지옥 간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가셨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가장 잘못 해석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요. 여기 19절에 그 선포하셨다는 앞과 뒤에 복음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부분을 제대로 읽고 제대로 해석해야지, 여기다가 복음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그때부터 이제 완전히 잘못된 해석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지옥에 가셔서 뭘 선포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지옥에 가셔서 선포하신 게 뭐냐면 거기 사탄, 마귀, 귀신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존재들에게 내가 바로 예수다. 나는 너희들이 죽인 예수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나를 죽였으나 나는 다시 살아난다. 나는 죽음을 이기는 존재다. 내가 바로 세상을 구원하는 메시아다. 이것을 선포하러 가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나를 죽여가지고 너희들이 이긴 것 같지만 나는 결코 죽을 수 없는, 죽음에 영원히 매여 있을 수 없는 승리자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여기서 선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이 부활장이라고 했죠. 부활장. 그 부활장의 마지막 부분에 가면 무슨 말씀이 나오냐면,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선포하는 얘기가 나와요. 이게요, 예수님이 지옥에 가서 선포하신 말씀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너희들이 아무리 나를 죽이고, 그래서 너희들이 나를 없애버리려고 노력해서 십자가에 못을 박아가지고 아주 처참하게, 아주 가장 고통스럽게 죽였지만 그렇게 해서 너희들이 승리한 게 아니다. 내가 이겼다. 나는 그 죽음을 이긴다. 내가 바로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에 죄인들을 구하라고 보내신 메시아다라고 하는 사실을, 승리를 선포하기 위해서 가신 거예요. 사탄에 대한 승리, 죽음에 대한 승리, 이걸 선포하시러 예수님이 지옥에 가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마귀가, 어떻게 할까요? 더 이상 예수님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손을 드는 거예요. 예수님은 내가 절대로 이길 수가 없구나. 그 사탄의 가르침에 그 거짓에 속아서 예수님을 안 믿고 지옥에 간 영혼들도 그때서 어떻게 해요? 땅을 치며 후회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서야 아, 당신이 메시아가 맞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습니다. 그때서 인정을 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나 여러분, 안타까운 것은 지옥에서 그때서야 예수님 메시아인 것을 깨달은 사람들, 깨달은 마귀와 사탄과 귀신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구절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석했는가 인터넷에서 설교도를 검색을 해봤어요. 안타깝게도요, 어떤 목사님이 설교한 것을 보니까 뭐라고 했느냐면, 예수님이 지옥에 가서 거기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죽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가셨다라고 해석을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 많은 분이다라고 설교를 하신 목사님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듣기에는 얼마나 좋은 얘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사랑이 많으신 분이야? 하나님의 사랑은 어마어마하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듣기에는 굉장한 얘기 같지만요, 그게 복음 같지만 여러분, 성경은 앞에 얘기와 뒤 얘기가 같아야 돼요. 앞에서 한 얘기하고 뒤에서 한 얘기가 달라지면 그건 성경이 아니에요. 그건 진리가 아닌 거예요. 누가복음 16장 얘기 제가 해드렸죠. 지옥에 간 그 부자가 절대로 거기서 다시는 구원받을 기회가 없어졌어요. 구원받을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옥에 복음을 전하러 가셔서 거기 있는 영혼들을 그제서야 구원하셨다고 하는 것은 이건 앞뒤가 안 맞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면 가장 잘못된 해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바르게 해석해야 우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땅에서 뭐 하려고 우리가 예수 믿으라고 전도를 하겠어요? 전도 안 해도 지옥 간 놈들도 이 땅에서 예수 안 믿다가 우리가 전도해도 안 믿다가 지옥 간 사람들 예수님이 그 지옥까지 가서 복음 전해가지고 다 구원했다면 뭐 하려고 전도하겠어요? 그죠?
이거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설교들을 검색하고 듣고 할 때 사실은 조심할 게 많아요. 분별을 해야 돼요. 이게 바르게 전하는 것인지 틀리게 전하는 것인지, 여러분이 예수 믿은 지 10년 이상 됐으면 그런 걸 분별할 능력이 생겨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특별히 요새는 우리 어린 아이 때부터요, 유튜브를 보는 게 이제 막 문화가 돼버렸어요. 갓난쟁이도요, 핸드폰을 가지고 유튜브 틀어주면 아주 뿅 가가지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그래서 그 핸드폰 유튜브 속에 수많은 영상들이 있어가지고요, 계속 그것만 보려고 그래요. 그런데 그것 중에는 우리들을 속이는 거짓도 너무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분별력이 없이 듣다가 내가 교회에서 지금까지 배운 거하고 다르네? 교회에서 가르친 게 틀린 거 아니야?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하면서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분별력이 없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잘 배워가지고 아, 이것은 거짓이구나, 그런 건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아야 돼요. 아, 이게 진리구나, 그런 것을 자꾸 찾을 줄 알아야 돼요. 된장인지 뭔지 분별해야 된다 그러죠? 예? 그러잖아요. 된장인지 뭔지를 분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교회 다닌 지 오래된 사람이라면 성경을 많이 읽고요. 그래서 설교를 들으면서 이게 잘하는 것인지 거짓인지를 분별해서 거짓된 걸 여러분이 다 물리칠 수 있어야 돼요. 마지막으로 지금 끝날 시간이 지났는데 한 가지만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이 말씀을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여기서 엄청난 혼란이 왔거든요. 그래서 어떤 결과가 왔느냐? 우리가 예배 시작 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잖아요. 요 사도신경에 우리말로 번역하는 데서 빠진 귀절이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몰랐지요? 아무도 그런 얘기 안 해서. 목사님들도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원래 사도신경에는 이 사도신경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는 이 귀절의 중간에 장사한 지 사흘 죽은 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음에 한 귀절이 들어가 있는데 지옥에 내려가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고, 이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부분이 사실은 원래 사도신경에는 들어있는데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서 지옥에 내려가시고 이 부분을 뺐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만 사도신경을 할 때 그 부분을 안 하게 되어졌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신앙 고백하는 이 사도신경에는 지옥에 내려가시고 이 부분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그걸 증명하는 귀절이 요 베드로전서 3장 19절이에요. 왜 뺐을까요? 언제부터 빠졌을까요? 이걸 역사적으로 쭉 추적해 보니까 감리교에서 이걸 뺐어요. 감리교에서 이걸 빼가지고 이 부분을 없애고 이렇게 가르쳤는데, 찬송가를 이제 감리교에서 만든 찬송가, 장로교에서 만든 찬송가가 각각 달랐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감리교와 장로교가 함께 모여서 같은 찬송가를 함께 만들어서 같이 사용하자 해가지고 통일 찬송가를 만들면서 감리교 측의 의견을 장로교에서 수용해가지고 이 사도신경 속에서 이 지옥에 내려가시고 부분을 빼서 사실은 이게 없어진 거예요. 이제 끝날 때가 돼서 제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